네, 롯카테이 왔어요. 생각보다 빠르게 들어왔습니다. 롯카테이 보이시죠? 여기서도 저는 뭘 먹을 겁니다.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롯카테이인데 뭐 저희 잘 많이 아는 롯카테이 뭐 이렇게 그 오타루 쪽에서 많이 사잖아요. 그래서 오타루에서 우리 보던 이거 저희 그 한국에도 이런 거 있죠. 빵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은방울이었나 뭐 금방울이었나 뭐 하여튼 그런 거. 근데 일본에도 있네요. 저희 슈크림도 있고 뭐 저런 푸딩도 있고 자, 여러 가지가 있네요. 이렇게 생겼어요. 뭐 자세히는 못 찍겠네요. 저 푸딩이고 이렇게 생긴 아이였다. 그렇다 하네요. 그래서 지금 뭐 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네, 뭐 롯카테이는 제가 오타루에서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뭐 사실 뭘 살 생각은 없어요. 없고, 네, 다시 한번. 이거 귀엽네. 보이시나요? 도토리에요, 도토리. 도토리. 아, 귀엽다. 이거 귀엽네요. 뭔지 모르겠지만 귀엽다. 졸기. 이거 하나 사보겠습니다. 맛 한번 보겠습니다. 귀여워서 안 되겠네. 스트로베리. 이런 거 있고, 이런 만주, 떡 뭐 이런 거 있는데, 많네 뭐가. 그래서 근데 저는 이게 좀 귀여워서 요거 살 거예요. 요거 도토리, 졸기 도토리 사는 것으로. 뭐 특이한 게 많아요 보면. 그래서 근데 떡은 많이 사봤으니까 여기 사실 롯카테이 오타루에서 안 먹어본 롯카테이 그런 거 위주로 사볼 거예요. 얘는 떡이라서 안 되겠고, 떡이긴 한데 안 되겠고. 그래서 지금 이제 저렇게 옆에서 저렇게 굽고 있는데 아직 굽고 있는 게 잘 안 보일 거란 말이죠. 나중에 한번 다 보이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 굽고 있는 영상 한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, 저 빵 140엔짜리인데 빵은 아니죠. 저게 뭐라 해야 되나, 빵은 아니고, 저 보신 요거, 얘가 이겁니다. 그래서 항안사마 뭔 뜻일까? 어쨌든, 그냥 떡 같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떡, 항안사마. 오케이. 저희 떡을 열심히 굽고 계시는데 저런 떡이에요. 식혀놓으면 저런 떡이야. 지금 담아주시죠. 저겁니다. 저거예요. 열심히 담아주시네요. 컵도 주시네요. 제가 보니까 컵도 먹으라고 주셔요. 떡 주시네. This one and one. 이렇게 저렇게 찍어 보겠습니다. 야. 아, 오케이. 아하. 네, 터치하라고 해서 터치를 했습니다. 하고 저렇게 이제 주시는 것 같고, 요렇게. 네. 이제 되네요. 먹을 거 도토리, 나의 도토리 챙기고 요렇게 하나, 야, 이렇게 컵도 주십니다. 제 녹차 같은 거 먹는 그런 게 있고, 야, 야, thank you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옆으로 가잖아요. 예, 지금 제가 손이 없어서 그러는데 녹차 같은 것도 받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일단 먹으러 가. 장소가 협소해서 이렇게 먹어볼게요.
이런데 이걸 뜯어보고 싶은데 뜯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 먹어볼게요. 아직은 떡이야. 떡이고, 요래요. 그렇네. 먹을만하네요. 떡이다 보니까 말이 쉽게 안 나오네요. 일단 겉이 바삭한 떡 먹을만 했습니다. 일단 먹는 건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